네, 윤준병 의원입니다. 우리 장관님, 어제 고위 당정회의를 하셨던 것 같은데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께서 뭐 제가 볼 때는 좀 황당한 발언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우리 양곡관리법과 관련해서 이천십일 년에 태국이 유사한 정책을 추진했다가 쌀 공급이 과잉되고 재정이 파탄난, 나라가 경, 파탄나서 나라 경제가 거덜난 적이 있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한 걸로 보도됐던데 알고 계십니까?
저도 보도를 보고 알았습니다.
같은 생각입니까?
그거는 일반적으로 이쪽 저 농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특히 연구하는 파트에 있는 사람들은 익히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 익히 아는데 같은 생각이냐고요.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태국 정책하고 우리 제도하고 같습니까?
똑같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 시장하고 괴리가 시-, 심하면 그 부작용이 크다 하는 정도는 저도 좀
그런 정도 생각을 가지고 지금 비서실장하고 공유하고 있는 겁니까?
공유가 아니고 비서실장님이 구체적으로 앞뒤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모르겠고,
아니, 농정 정책을 하면 제대로 된 데이터를 가지고 제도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가지고 대국민 이야기가 나오고 언론 브리핑이 나와야지. 지금 가뜩이나 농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 이런 터무니없는 얘기를 해서야 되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어쨌든 정권이 무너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태국의 경우에.
그 내용은 제도가 완전 다르잖아요. 아니, 태국의 경우에는 쌀 시가보다 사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비싼 값에 매입해 줬어요. 대부분을. 우리가 그렇게 합니까? 그리고 우리는 시장 경제를 하더라도 생산량 조정 제도라, 제도라는 기본적인 본질적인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내용들이 실제 우리 농정이 기본이 돼야 되는데, 아니 대통령실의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터무니없는 얘기를 고위 당정회의에서 하고 이게 언론이, 언론에 보도돼서 시민들께 알려지고 이런 내용이 나는 장관하고 공유되고 있는지를 좀 궁금합니다.
근데 다른 건 몰라도요. 그 얘기를 강조하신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시장과 지나치게 괴리가 되면 부작용이 너무 크다 하는 그걸 이제 강조하신 걸로 저는
그 강조할 것도 제대로 강조를 하셔야죠. 제대로 된 데이터를 가지고 제대로 된 제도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그런 내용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장관께서 만날 기회가 계시면 좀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이런 우려사항을.